여러분, 5월 하면 무슨 색이 떠오르시나요?
이 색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색 어떠세요? <laughs> 네, 여러분, 저는 본격적인 여름을 알리는 청량한 초록색이 떠오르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특별히 IVP의 초록 친구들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야외 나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으세요?
자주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처음 저희가 초록친구 소개할 거는 IVP 대표작이죠. 놀라운 하나님의
와, 은혜, 은혜?
은혜가 되겠습니다.
왜 끝을 올리신 거죠?
이 책은 새로운 표지와 새로운 본문 디자인을 통해서 독자를 새로 요번에 만나게 됐는데, 제목을 원제목에 맞게 약간 바꿨어요.
야.
거기에 물음표 하나를 집어넣은 건데, 이 원제목 자체가 은혜가 뭐가 그리 놀라워. 저희가 그 제안에 적극 동의해서 요번에 물음표를 넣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다음 책은 또 뭔가요?
그 sweet한 레너드 스윗의 관계의 영성인데요.
아, 네. 네.
이 책은 의심을 벗고 신비 속으로 라는 처음 제목이 그랬어요.
제목이요?
그리고 원서 제목도 그랬어요. 독자들이 책은 좋은데 제목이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그래서 관계 영성이라고 제목을 바꿔서 굉장히 사람들한테 큰 사랑을 받았고, 작년에 다시 표지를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더 바꿔가지고 새롭게 선보이는 책인데요.
네.
레너드 스윗이 되게 도발적이고 재치 있는 글들을 많이 쓰는 분이거든요. 기독교를 교리 신학 중심으로만 이해한 사람들한테 제일 중요한 건 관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책이에요.
중요하죠. 네. 다음 책은?
다음에 할 책은 래리 크랩의 파파 기도.
네.
네.
아, 정말 네, 싱그러운.
너무 정말 싱그럽죠? 네. 이제 파파 하면 아빠 보통 생각하잖아요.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네.
그 대문자, 이 영문 대문자를 써서 이제 파파 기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알고 있던 기도에 대한 개념을 확 바꿀 책이에요. 굉장히 재밌고, 여기서 하나 TMI 전해드리면, 보통 이제 래리 크랩이라고 우리가 익숙하잖아요.
오. 네. 네.
근데 저자의 원래 이름은 로렌스 크랩이에요.
로렌스 크랩이요?
예, 로렌스인데 이제 동명이인인 줄 알고 있는데 같은 분이에요. 네.
아, 같은 분이었구나.
네.
다음 책은 또 무엇인가요?
다음 책은 마르틴 루터의 단순한 기도.
네,
살랑살랑.
엄청 얇네요.
맞아요. 이제 IVP가 이렇게 얇은 책을 독자들한테 선보이고 있는데요.
네. 네.
이 책도 그런 시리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책의 저자는 마르틴 루터와 노종문이라는 두 저자예요. 그 절반 정도가 마르틴 루터가 쓴 글이고요. 나머지가 노종문 저희 편집장이었던 분인데 <laughs> 그분이 이 해설을 썼어요.
TMI. <laughs>
그래서 마르틴 루터의 기도 신학에 대해서도 굉장히 명료하게 잘 정리해주고 있어서.
저희 IVP 책 중에 루터와 이발사라는 그림책 있잖아요. 뭔가요?
네, 맞아요. 그 책이 사실은 이 책, 마르틴 루터가 썼던 이 글을 각색해서 만든 그림책이에요.
다음 책은 무엇인가요?
다음 책은 하나, 셋, 여럿.
오, 제목이 정말 독특하죠.
네.
네.
지난번에 저희가 제목에 관련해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얼굴을 가린 어떤 분이 이제 책 제목에 대한 <laughs> 내용을 <laughs> 답변을 해주셨는데 바로 지영 선배였습니다.
하나, 셋, 여럿은 철학적, 신학적 주제를 담고 있는 책 제목인데요.
네, 여기 이렇게 짤로 넣어드릴게요. 네, 정확하게 삼위일체에 대한 내용인가요?
철학적이라고 단순히 삼위일체 신학을 다룬 게 아니라 삼위일체에 대한 교리를 어떻게 우리 문화와 접목해서 풀어낼 것인가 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는 책이죠.
책 제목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저는 어려워요.
다음 책은 바로 인간의 번영이라는 미로슬라브 볼프, 저희가 가장 사랑하는 작가 중 한 명이죠. 네, 인간의 번영인데요. 표지가 정말 싱그럽고 정말 잘 어울리는 책입니다.
이제 원제가 이제 flourishing이라 그래가지고 번성, 번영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번영 신학 그러면 기복 신앙하고 연결져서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갖는데, 이 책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자기 부인이라든가 겸손, 자기 희생 뭐 이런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것이 지향하는 바가 인간의 번영에 있다, 세상을 지향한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네, 맞아요. 네네. 네. 되게 표지와 다르게 심오한 또 주제를 담고 있는 책이군요. 네, 역시. 와, 되게 표지가 독특합니다.
이 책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표지인데요.
아, 그렇군요.
일단 그림이 너무 재밌고 가볍고 그러면서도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 책인데, 이제 강영한 교수, 지금은 이제 미국 칼빈 신학교에서 철학 신학을 가르치고 있는 분인데, 데카르트부터 칸트까지 근대 서양 철학자들을 이렇게 기독교적 안목으로 토아보는 책이에요.
그런, 아, 네. 좀 어떻게 잘 모르는 사람들도 좀 편하게 이렇게 집어서 읽을 수 있는 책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강영한 교수님이 기독교 책을 쓴 거로는 첫 단행본이에요.
아, 이 책이요?
네, 대중 기독교 잡지인 빛과 소금에 연재했던 글이라 대중들한테 굉장히 읽기 편하게 쓰여져 있어요.
오. 네, 이 책 한번 읽어보시고 철학의 세계로 한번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무엇이 교회를 건강하게 하는가라는 책입니다. 네, 이 책은 어떤 책의 후속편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네.
네. 이게 이제 건강한 교회 이렇게 세운다 라는 책으로 신학교에서도 교재로 많이 사용했던 책인데 그 책이 10년 만에 그 후속작으로 나온 거예요.
네.
건강한 교회 이렇게 세운다도 그렇고 이 책도 그렇고 다른 걸 다 떠나서 교회가 사람들의 모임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조직이라는 말이죠. 이 공저자가 다 경영학을 공부하셨던 분이라 성경적 안목을 갖고 교회를 조직적 사고를 가지고 이제 접근한 책이에요.
되게 예시자료가 엄청 풍성하더라고요. 그래서 목회자뿐만 아니라 평신도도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특강 욥기 이 책입니다.
다른 표지에 비해서 녹색이 덜 들어가 있긴 하지만 이제 짜잔! 네.
어떻게든.
보통 이제 세네카라고 표현하는데요. 예, 책 등.
세네카가 뭐죠? 네.
예, 철자는 물어보지 마세요. 예, 특강 욥기는 사실 욥기에 대해서 너무 많이 설교에서 많이 들었잖아요. 예, 고난을 극복하고 신앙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이렇게 보통 이제 적용하고, 네.
인내하라, 막, 네.
이 책은 그런 해석들을 극복할 수 있는 성경 신학적 방법들을 충분하게 다루고 있고요. 이 권지성 이 학자분은 이 분야에서는 세계적인 구약 학자이기 때문에 최신 욥기 지혜서 연구에 대한 결과물들을 이 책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우리 IVP 홈페이지에도 이 저자분의 서면 인터뷰가 담겨져 있는데요. 홈페이지에서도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의 책장에는 과연 어떤 초록색 표지가 담겨져 있나요? 또 생각나는 표지가 있다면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